Order box.
나는 현재 여자친구가 있다. 아직도 첫사랑을 잊지 못하고 있다. 여자 프로골퍼 중에 내 이상형이 있다. 여자 프로골퍼와 사귀어본 경험, 성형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해본 적이 있다. 소주보다 맥주가 더 좋다. 보양식으로 멍멍이도 먹어봤다. 나는 집보다 차가 더 좋다. 골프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나는 올해 2승 정도는 할 것 같다. 홍순상 프로를 내 라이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다. 나는 가끔 골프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다. 타이거 우즈가 재기에 성공할 것이라 믿는다. 골프에 타고난 천재가 아닌 생각을 가끔 한다. 국내 투어에서는 나를 능가하는 타자는 없다고 생각한다. 나는 언젠가 세계 정상의 자리에 오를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
선수는 얼굴 이쁜 거보다는요, 항상 저 운동하는데 신경 안 쓰게끔 내조 잘해주고, 사랑이란 그런 걸 해볼 시간이 없었어요, 솔직히.
어,
초등학교 때부터 거의 웬만한 사람은 학교를 잘 안 나갔거든요. 그때부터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소주보다는 전 맥주를 먹으면 시원한 느낌 들어가면서 이게 좋더라고요.
네. 나는 하이트보다 카스가 더 좋다.
<laughs> 저 죽습니다. <laughs> 장어 엑기스를 많이 먹었어요. 장어를 많이 먹으면 유연성이 많이 좋아지거든요.
어,
그래서 많이 챙겨 먹는 편이고, 매일 매주 시합을 다니니까 시합을 끝나고 나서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해야 되잖아요. 스트레스 풀 시간도 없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차에 관심이 쏠리더라고요. 이게 차를 스피드를 막 달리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엄청 <laughs> 풀려가지고 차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차의 스피드, 운전하는 거를 많이 좋아. 그냥 제 자연스러운 얼굴이 주위 분들이 괜찮다고 얼굴 뭐 고치려고 하지 말라고, 고치면 더 이상해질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요. 자연스러운, 요즘은 쌍꺼풀 없는 눈이 대세라고. <laughs> 순상이 형이랑은 워낙 친해가지고요. 순상이 형이 또 후배들도 잘, 저뿐만 아니라 후배들도 다 잘 챙겨주기 때문에 라이벌 경쟁 상대로 생각은 하지 않고, 저는 배상문 선수랑은 제가 어릴 때 거의 한 10년 전부터 같이 많이 다니고 같이 어디 시합도 많이 다니고 아시안 투어라든지 어디 투어로 가면 같이 룸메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보다 이제 한 수 위로 많이 먼저 미국으로 투어 들어가셨잖아요. 그럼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는 따라가려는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라이벌 의식이 되더라고요. 그래 딱 2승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 워낙 제가 생각해도 연습량도 많이 적었고요. 그만큼 멘탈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동계훈련 때부터 지금까지 그만큼 멘탈이라든지 연습량이라든지 그런 걸 많이 해가지고 어느 정도 자신감이 많이 회복이 돼 있고요. 올해 또 몸 컨디션도 작년에 비해 더 한두 배는 더 좋아졌기 때문에 2승까지는 하지 않겠나. 주위에서는 그렇게 많이 봐주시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아직 한 60%도 못 미칠 정도로 실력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제가 이때까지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다른 선수에 비해 좀 노력도 적은 것 같고 그만큼 기술력이라든지 멘탈 면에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실력을 쌓고 그만큼에 대한 많은 배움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더 앞만 보고 더 달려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선물로 주시면 안 돼요? <laughs>